안녕하세요, 콩주들. 예콩이에요. 오늘은 제가 머리가 이렇게 딱 짧아졌잖아요. 이게 원래 제가 붙임머리를 정말 4년, 5년 정도 꾸준히 해오고 있는데 거의 쉬지 않고 하고 있어서 오늘 붙임머리 리터치를 하러 갔다가 두피 상태가 너무 안 좋다 해가지고 안 받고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되게 숱도 들쑥날쑥하고 길이도 들쑥날쑥하고 아무튼 진짜 다듬어지지 않은 거지존이 된 김에 제가 중단발 스타일링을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쉽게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길이가 지금 쇄골에 거의 딱 닿는 길이이고 머리숱은 조금 많은 편이에요. 고데기는 저는 오늘 판 하나로 가겠습니다. 저는 최대한 뭐가 상하지 않게끔 최소한의 열로 해줄 거예요. 저는 140도로 맞춰놨고 항상 열기구를 쓰기 전에 에센스나 이런 거 폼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줍니다. 근데 너무 강한 오일 에센스는 열기구 사용하기 전에 바르고 바로 열기구를 닿으면은 오히려 머리 손상에 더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잘 맞는 제품으로 하셔야 돼요. 저는 드라이 하기 전에 사용해주고 있는데 흡수도 이렇게 모발에 빨리 되고 떡지는 느낌이 안 들어서 좋더라고요. 이것도 손상모빗. 붙임머리 있을 때는 되게 조심스럽게 밑에서부터 해야 되는데 지금 되게 오랜만에 떼가지고 두피가 너무너무 시원해요, 정말. 머리 잡을 때 이런 집게핀 있으면 이렇게 집게핀 사용해줘도 되지만 저는 쉽게 오늘 머리끈으로 이렇게 섹션을 잡아서 밑에부터 해줄 거기 때문에 우선은 이렇게 반묶음을 해놓을 겁니다. 머리 자국나지 않게 살짝만 묶어주고 밑에서부터 가볼게요. 저는 이 안쪽 머리는 이렇게 너무 쉬워서 설명할 것도 없는데 약간 S를 그리는 느낌으로 딱 이 길이는 끝에가 이렇게 바깥으로 자갈치처럼 뻗어야 예쁜 길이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처음에 조금 과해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쓱, 쓱 바깥으로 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게끔 맞춰주세요. 이렇게. 저는 판이 좁기 때문에 나눠서 해볼게요.
제가 정말 머리가 많이 끊겨가지고 해도 막 엄청 예쁜 머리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살려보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바깥쪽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다음에 안쪽은 사실 별로 안 보이니까 이렇게 보이는 데만 대충 해줍니다. 이렇게 C컬을 만들다가 바깥만 이렇게 뿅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요. 볼륨을 더 주고 싶은 분들은 여기 큰 C컬을 더 크고 뿅 튀어나온 느낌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겠죠? 그다음에 한 번에 잡아서 결을 맞춰줍니다. 그러면은 안쪽을 엄청 열심히 하지 않아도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내추럴한 모양이 됐죠? 이렇게 하다가 너무 꺾어버리면은 너무 올라가니까 자기 머리 길이에 맞춰서 봐가면서 해줍니다. 이렇게 손으로. 저도 붙임머리를 진짜 쉬고 싶었는데 제가 모델 일을 하다 보니까 계속 긴 머리를 유지해야 되는 조건들이 있어서 정말 두피와 모발을 포기하면서 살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잠깐이라도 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. 이것은 어차피 앞머리는 이따 잡아주긴 할 거지만 슬리니까 이렇게 빙 돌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말아 놓을게요. 다음에 여기 앞에 잔머리 C컬을 크게. 여러분 아시겠지만 고데기는 처음에 조금 과한 모양이 될 정도로 약간 오버스러워야지 나중에 풀리면서 예뻐지니까 일단 이런 약간 좀 공주님 같은 모양이 되더라도 좀 참고 이대로 가줄게요. 그다음에 반대쪽 하겠습니다. 여기도 C컬, 그다음에 들어갔다가 나가. 쉽죠? 단발이신 분들은 이 고데기가 목 쪽에 직접 오다 보니까 여기 목 데이지 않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만약에 내가 딱 반 묶음만 할 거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반 위에 묶고 밑에만 이렇게 자갈치 모양으로 스타일링 해줘도 정말 빠르게 하고 나갈 수 있거든요. 뒤에는 내가 어떻게 잘 했는지 모르겠다 많이 궁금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봐요, 손으로. 그럼 내가 여긴 좀 볼록하게 했고 밑에는 좀 이렇게 삐죽하게 했잖아요. 이 볼륨감을 좀 만져가면서 어느 정도 내가 잘 말았네? 하는 정도로 다음에 위에, 저는 위에 머리숱이 좀 많아서 한번 나눠서 가줄게요. 위에는 진짜 별거 없어요. 이제부터 고데기만 있으면 돼요. 똥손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 부분 뿌리서부터 크게 C컬을 그립니다. 이렇게 덮는 머리는 C컬 그리고 너무 제가 머리가 너무 이렇게 긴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부분은 밑에 자갈치로 뻗치게 해줬습니다. 뒤에 머리도 그다음에 마지막 이 뚜껑 부분, 여기는 얼마 없어서 이렇게 일단 한 번에 싹 잡고 크게, 얘네는 약간 겉으로만 좀 느낌을 줄 수 있는 <laughs> 포인트 뚜껑이거든요. 이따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밑작업을 여기가 좀 눌려있잖아요. 이런 데를 뿌리를 살려. 진짜 머리 쫙 잡힐 때 진짜 좋더라고요. 샵에서 추천해주셨어요. 저 같은 개털한테 진짜 딱이에요. 이렇게 그러니까 끝에가 좀 뻗쳐 예쁘니까 손으로 살짝 만져가면서 그다음에 여기 옆에 부분 이렇게 말아줍니다. 그다음에 손가락으로 착착 모양을 만져가면서 그러면은 이렇게 되잖아요. 이런 부분들, 이런 거는 또 디테일하게 살려줍니다. 그다음에 뚜껑은 뭐다? 대충 모양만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한 번에 잡아가지고 바깥으로 말게요. 여기는 여신머리처럼 이렇게 물결 모양처럼. 다음에 오른쪽도 확실히 제 오른쪽 머리가 더 짧기 때문에 길이를 맞춰서 해볼게요. 이렇게 옆부분부터 잡고 바깥으로 한 바퀴, 한 반 바퀴 정도만 이렇게 돌려줍니다. 내가 드라이를 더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부분은 드라이를 하셔도 돼요. 다음에 이 구렛나루 옆에 여기가 디테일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고 고급미를 빡 주니까 윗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띄워줄 수 있게끔 뽕을 더 띄워줘요. 조금 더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을 좋아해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단발 스타일링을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부분을 예쁘게 여신머리처럼 뿌리가 좀 죽어있잖아요. 이만큼을 잡고 이렇게 지지고 위로 띄워줘요. 이렇게 잡고 식혀주고 여기 흘러내리는 부분은 바깥으로 넘겨줍니다. 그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열을 식히면서 뿌리를 잡아주는 게 포인트. 이렇게. 근데 이게 너무 인위적으로 띄우면은 이마가 넓어 보이니까 맞춰서 자연스럽게 가줍니다. 그리고 귀를 넘겨주실 분들 여기 머리 묶거나 귀 넘길 때 예쁘거든요. 이렇게 너무 길면은 여기를 살짝 커팅해도 돼요. 저는 항상 자르거든요. 길이를. 한 요 정도 길이로 잘라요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쪼물쪼물 해줍니다. 이거는 제가 헤매를 정말 많이 받으면서 실장님들한테 받았던 그런 꿀팁들이 다 들어가 있는, 그 다음에 제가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해서 다 하고 나서는 이렇게 오일이 들어간 헤어 에센스를 써주는데, 저는 헤어 제품을 정말 많이 다양하게 쓰는데 이거는 필리핀 거거든요. 근데 요만큼만 씁니다. 떡져 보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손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살짝 윤기가 난다 싶을 정도로만 이렇게, 내가 미용실에서 머리 다 선생님이 해주고 잡아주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머리 모양 예쁘게 잡아주잖아요. 애교머리 이런데 진짜 잘 잡아주고, 다음에는 원래 마지막으로 스프레이를 해주는데 제가 스토리에 중단발 스타일링 올릴까요? 이랬는데 여러분들이 좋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밤 11시에 혼자 이렇게 방구석에서 해보고 있는데 갈 데가 없으니까 스프레이를 생략하겠습니다. 아까 그 거지 같은 머리랑 정말 다르지 않아요? 지금 제가 설명을 하면서 했는데 평소에는 정말 10분 컷 가능한 고데기니까 이렇게 하면은 드라이도 따로 안 써도 되고 딱 판고데기 아니면 본고데기 하나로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미용실 가서 커트 받고 하시는 분들은 머리가 더 예쁘게 되겠지만 저보다 더 예쁘게 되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완성입니다. 한두 가닥 이렇게 내려서 스타일링 해줘도 사진에 정말 잘 나옵니다.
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께 정말 꿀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알겠죠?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인스타나 유튜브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안녕!